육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볼게. 문제 보시면 결국은 뭐예요, 여러분들? 적분하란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들 적분할 때 여기 주어지는 함수에 따라서 적분하는 방법 몇 가지가 있다 그랬죠? 네 가지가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식변형. 자, 두 번째는 치환적분. 자, 세 번째는 부분적분. 네 번째는 면적이용이 있다 그랬죠. 면적이용. 면적이용할 때 함수가 대개 두 종류예요. 우함수, 기함수인 경우와 뭐 있다? 역함수인 경우가 있다 그랬죠. 그럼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어떻게든 간에 우함수, 기함수의 성질을 좀 쓰고서 풀으란 얘기죠. 자, 됐어요? 그럼 얘 풀기 전에 주어진 조건을 먼저 활용을 해보자. 요거 주어졌어. 그리고 에프엑스는 뭐래? 기함수를 주어졌네. 기함수. 자, 지엑스인데 x equal 일에서 뭘 갖는데 여러분들? 극소를 갖는데, 그럼 여러분들 요 조건 지 일은 뭐다? 무조건 영이어야 되겠네요. 자, 이제 요거 갖고 써볼게요. 자, 첫 번째 마이너스를 넣으면 g의 마이너스 일 있죠. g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영 나올 거고. 자, 두 번째 요 함수 f 함수가 뭐예요, 여러분들? 기함수죠. 그러니까 일 넣어보세요. g의 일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ft dt야. 얘가 기함수야. 그러니까 얘가 영 나오겠네. 이해되죠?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들을 다 끄잡아내보자. 그 다음에 얘 한번 미분할 수 있죠? 미분하면 뭐야? g-x는 뭐가 돼? 에프엑스가 되겠네. 여기 또 하나 끄잡아낼 수 있네. 요 조건 있죠? 조건 여기다 써볼게. g- 얼마? 일은 아까 전에 영이었지. 여기 일 넣, 일, 영 넣어보세요. 영 넣어보면 얼마? 오, 에프 영은 g- 뭐야? 일이면서 아, 영이죠. 그죠? 일 넣어야 되겠네. 에프 일은 지 일, 얘가 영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 여러분들 영 넣어보세요. 영 넣어보면 에프 영은 얼마다? 영이다. 끄잡아낼 수 있는 거 다 끄잡아내야 되겠지. 이렇게. 이해됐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얘를 가보자. 이거 적분해야 돼. 그죠? 적분하는데 내가 G-에 대한 정보가 있어. 어, 이거 부분 적분해야 되겠네. 부분 적분. 됐어요? 해볼게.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의 x, gx, dx 있는데 G-에 대한 정보 있어. 부분 적분하면 얘는 적분 쪽, 얘는 미분 쪽. 돼, 안 돼? 되죠? 이렇게 쓰니까 얼마 돼? 얘는 이의 x의 gx 일 마이너스 일이에요. 빼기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의 x g-x dx다. 됐어요? 자, 여러분들 일러보세요. 이의 g 얼마? 일 빼기 이의 마이너스 일의 g의 얼마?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이가 이미 다 구했잖아. 마이너스 일이나 일은 전부 다 뭐 나와? 영, 영이야. 그러니까 이놈도 영, 이놈도 영이네. 그러니까 얘는 얘랑 똑같은 거야. 근데 g-x에 대한 정보가 없어. 근데 여기는 f-야. 그럼 요놈은 요거, 요거 이용하면 되겠네요. G, 요거 대신 뭐 쓰면 돼? 에프엑스 쓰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됐어요? 이의 x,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겠지. 이해갔어요? 그럼 나는 얘를 구하는 게 얘 이꼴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얘에 대한 정보가 없고 얘에 대한 정보가 있죠? 그럼 이놈 또 바꾸면 돼. 부분적분 또 쓰면 되겠네. 이엑스. 얘는 에프 엑스. 왜냐면 여기 에프 다시가 있잖아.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에 이렇게 써야 되겠네. 이렇게 쓰니까 얼마? 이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과 일. 빼기. 여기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이엑스, 에프 엑스, 디엑스가 되겠죠. 그 요걸 쓸 수 있게끔 됐어. 요 값이 얼마? 오 대 안 돼. 오 되지. 그럼 여기다만 이제 놓으면 되겠네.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이에 에프 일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일에 에프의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돼야 안 돼. 플러스 얼마가 돼? 오가 되겠죠. 자, 그럼 구한 거 넣어보자. 에프 일은 영이야. 여러분들 요값 영이죠. 그럼 나는 에프 마이너스 일만 구하면 되겠네. 오, 에프 마이너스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여기다 일 넣어보세요. 에프의 마이너스 일은 뭐랑 같아? 마이너스 에프 일이랑 같죠. 근데 이 에프를 여기 구해놨잖아. 에프 일은 영이네. 요 값이 영이야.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도 영이네. 요 값 영이야. 얼마다? 오네. 그 다음 몇 번? 요렇게 삼 번 잡으면 끝이죠.